코랄에서 발견한 기밀 서류에 따르면 자치령이 카스타나의 궤도 정거장에 실험실을 차려놓고 비밀리에 생체 무기를 연구하는 것 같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은 짓을 벌일 모양인데 미리 알아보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일 급 비밀연구소가 뭐가 어쨌다는 건가?
이 소행성은 베릴륨 보관 시설로 등록되어 있습니다만 사실은 자치령 생체 실험실인 듯합니다.
그랬으면 좋겠군. 베릴륨 몇 톤 때문에 이 먼 길을 왔다면 한심하잖아. 자치령이 뭘 연구하는지는 서류에 안 적혀 있었고.
예, 하지만 시설 보안 코드는 몇 개 적혀 있었습니다. 그걸로 시스템을 해킹할 수 있을 겁니다.
그거 재미있겠군. 뭐, 좋아. 여기 있는 동안 구경이나 한번 해보지.
대장님, 시설 내 일부 지역은 스캔이 막혀 있습니다. 신호가 제멋대로 분산됩니다. 조심하십시오.
그럼 물론이지. 내 이름이 짐 조심 레이너라고.
짐 유진 레이너 아니었나요?
하, 입 다물어, 맷. 자, 모두 정신 바짝 차려. 어디 드러나 볼까?
출동.
자세히 말해보라고.
다음은 누구니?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이번엔 확실하게.
누가 비밀 시설 아니랄까봐 문이 잠겨있군. 해체 폭약이 있으니 문제없어. 나쁘지 않은데. 밀어붙여. 특공대 나가신다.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반란군 놈들을 모두 구워버려.
우리를 기다리는 친구들이 있나 보군. 부관, 저 포탑을 작동시켜서 놈들을 좀 놀래주자고.
시스템 접근 완료. 보안 재설정 암호 해독 중. 시스템 제어 시작.
자, 반은 우리 거군. 안에 있는 놈들의 머릿수를 좀 줄여주겠지.
뭐야?
어디 드러나 볼까?
기다리고 있었어.
자세히 말해보라고.
명령을 내리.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나만.
아, 살려주세요.
이것들은 처음 보는 저그종인데. 맷, 생체 정보 좀 분석해 줄 수 있나?
잠시만요. 신호가 약합니다. 잠깐. 대장님, 저그와 프로토스 디엔에이가 둘 다 발견됐습니다. 그럼 저그와 프로토스가 합쳐졌다는 말인가요?
나도 모르겠어. 하지만 이 실험실의 진짜 정체가 궁금해지는군.
좋았어. 레이노란 놈을 일본 실험실 안으로 유인했다.
좋아. 저그를 풀어.
말해보라.
이번엔 확실하게.
작전은 뭐지? 저그다. 저쪽 우리에서 나오고 있어. 우리를 파괴야. 놈들이 못 나오게 해. 자, 남자답게. 죽이라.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밀어붙여. 혼내주마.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어디 드러나 볼까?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신다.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말해보라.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무슨 일인가?
다음은 누구니?
자세히 말해보라. 말해보라고.
저놈들이 빠져나왔다. 이거 큰일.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신다.
놈들을 막아! 실험실에 들어가게 둬선 안 돼!
작전은 뭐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음, 들어가기 전에 뭔가를 조작해서 저쪽 전력을 약화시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출동 준비 완료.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 무슨 일인가? 동일한 생명체를 계속해서 변이시키고 복제한 것 같군. 맷, 추가 정보 있나?
스탠먼에게 좀 살펴보라고 했는데 실험체의 디엔에이 줄기가 인공적으로 접합된 흔적이 있다고 합니다. 누구 짓인진 몰라도 일부러 한 게 틀림없습니다.
맷, 이곳을 흔적도 없이 날려버려야겠어. 이대로 두고 갈 수는 없어.
음... 대장님 가까이에서 강력한 동력이 감지되고 있습니다. 시설 안 어딘가에 커다란 핵융합 반응로가 있는 게 분명합니다.
완벽해. 반응로를 찾아 파괴하고 여기서 빠져나가자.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은데. 실험체를 대상으로 무기를 시험하고 있었군. 대체 무슨 꿍꿍이지? 말, 자세히 말해보라.
자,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문제가 생겼군. 저쪽 구역엔 대형 유닛도 있을 것 같은데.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시다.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시다. 자, 남자답게. 어디 드러나 볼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시다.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따끔한 맛을 보여주지. 자, 남자답게. 나 자세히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쁘지 않은데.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시다.
자, 다들 보지요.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작전은 뭐지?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시다. 나만 믿어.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시다. 나쁘지 않은데.
다음은 누구니?
내가 지금 무슨 생각하는지 알겠지, 맷? 여기 지원군이 좀 필요해. 옆방에 뭔가 덩치 큰 게 있는데 우리 편은 아닌 것 같아서 말이야.
알겠습니다, 대장님. 현재 사용할 수 있는 수송선이 한 대밖에 없습니다. 뭘 보내드릴까요? 알겠습니다. 지원군이 곧 도착합니다.
시간 낭비 말지.
기다리고 있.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자세히 말해보라고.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특공대 나가시다.
출동 준비 완료.
자세히 말해보라고. 네. 죽이는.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따끔한 맛을 보여주지. 밀어붙여. 특공대 나가시다. 나쁘지 않은데. 죽이는.
이번엔 확실하게. 그렇게 하겠습니다.
작전은 뭐지? 어때? 자, 남자답게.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어디 드러나 볼까?
다음은 누구니? 자,
로봇이 오래가진 않을 거다. 움직이자.
뭐든 말해요, 베이비. 이러고 그냥 가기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계속하시죠.
브루탈리스크라. 자치령이 이런 것도 연구하고 있었군. 끔찍하게 생겨갖고선. 무슨 일인가?
출동 준비 완.
자세히 말해보라고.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대장님, 바로 지금 계신 곳에서 동력 신호가 감지됩니다. 반응로가 근처에 있을 겁니다.
말해보라고.
다음은 누구니?
자식, 애썼다. 예, 나가시다. 따끔한 맛을 보여주지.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시다. 무슨 일인가? 자, 남자답게.
억제장이 약해집니다. 프로토스 저그 혼종이 되살아납니다.
비상이다, 비상! 억제 장치가 망가졌다. 우리 다 죽고 말 거야.
수사. 내가 헛것을 보는 건 아니겠지? 혼종. 여기서 당장 빠져나가야겠어.
저 이러고
자세히. 자, 작전 종료. 여기서 철수한다.
조심하십시오, 대장님. 혼종의 신호는 멀어졌지만 여전히 그곳을 헤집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동 중에 마주칠지도 모릅니다.
아, 끝내주는군. 경고 고맙네. 모두 내 뒤에 바짝 붙어. 이동! 나만 믿어. 작전은 뭐지? 무슨 일인가?
작전은 뭐지? 시간 균열 장치라. 외계인 기술의 냄새가 나는데. 맹스크 녀석 겁없는 장난을 벌이는군. 네. 특공대 나가신다. 어디 드러나 볼까? 자세히.
대장님, 제가 보는 신호가 정확하다면 이 혼종을 죽이는 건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싸우지 마십시오. 그냥 빠져나오세요.
금방 저걸 뚫고 나오겠어. 계속 움직여! 서둘러!
혼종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전쟁 로봇이다. 무관, 이 로봇을 혼종에게 보내 시간을 좀 벌어줘. 남자답게. 무슨 일인가? 특공대 나가신다. 이동! 나쁘지 않은데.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말해보라. 어디 드러나 볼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무슨 일인가? 건물이 빠르게 무너지고 있다. 특공대 나가신다. 진짜 로봇이 오래 버티지 못했어. 야, 말해보라고.
자, 다들 들었?
특공대 나가신다. 자세히 말해보라고. 어디 드러나 볼까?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작전은 뭐지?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나쁘지 않은데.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나쁘지 않아. 무슨 일인가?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신다. 나쁘지 않은데. 특...
대장님, 혼종이 감지되지 않습니다. 놈이 사라진 것 같습니다.
사라졌다니 그게 무슨 말이야? 작전은 뭐지? 어디 드러나 볼까?
자, 다들 들었지?
자세히 말해보라고. 나만 믿어. 무슨 일인가? 자세히 말해보라. 어디 드러나 볼까? 무슨 일인가? 나쁘지 않은데. 말해보라고.
가지고 있.
작전은 뭐지? 특공대 나가신다. 자, 남자답게. 너! 뭐야, 제기라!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 작전은 뭐지? 나만 믿어. 자세히 말해보라고. 자,
대피하라! 수송기에 올라타!
수송기라고. 여길 벗어날 방법을 찾은 것 같군. 특공대 나가신다.
어디가 아프세요?
바로 떠나야 한다. 이륙! 맷, 들리나? 고맙게도 자치령이 커다란 수송기를 하나 제공해주더군. 우리가 타고 있으니 쏘지 말게.